새롭게 하시는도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시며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경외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도다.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어디에 계세요? 우리 안에 계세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아멘.
안에 계시면서 무엇을 하시느냐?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매일 기도하잖아요. 그 하나님이 안에 계시는 증거예요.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추석 감사주일인데 시편 육십오 편의 말씀, 삶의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 삶에 신앙생활에 각양 열매가 맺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기쁘게 살게 하십니다. 여유 있게 살게 하십니다. 사랑하며 살게 하십니다. 감사하며 살게 하십니다. 특별히 시편 육십오 편은 일 절, 어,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예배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거기 일 절에 보니까 찬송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예배 때 찬송하는 건 이건 은혜요, 축복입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찬송할 때 함께 하심을 나타내십니다. 예배 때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배는 기도의 요소가 있어요. 기도하게 하심으로 기도가 즐거워지게 하시고, 기도가 유익하게 하시고, 기도가 힘이 나게 하십니다. 매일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면 엄청난 힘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으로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응답으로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으로 잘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다시 한번 하겠어요. 범사에 잘되고.
아멘.
예, 잘돼야 돼요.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잘되는 역사가 우리의 생활에 나타나면 진짜 성도들은 윤택하게 됩니다. 여유만만하게 됩니다. 또 사람들을 대접할 수 있고 나누어 줄 수 있고 구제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잘 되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가정생활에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나면 부부화합이 아름답게 이루어집니다. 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삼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볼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도 안 합니다. 조금 좀 지루한 모양이에요. 맨날 같은 사람을 보니까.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내 집 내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을 것이다.
아멘.
포도나무의 열매가 보고 보고 또 봐도 또 보고 싶습니다.
아멘.
우리 한국의 노래 중에 좋은 노래가 많아요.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 왜 이렇게 남자들이 센스가 약하냐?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
아멘.
내 아내예요. 아멘을 안 해도 나는 평생 사십칠 년간 집사람하고 같이 살았는데 보기만 해도 좋았어요. 하하, 참 믿지를 못하는데. 나는 평생 부흥회를 다녔기 때문에 일주일에 사흘 내지 나흘은 나가 있고 또 사흘 내지 나흘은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삼 일, 사 일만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 조금 지루할 만하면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면 또 새로워요. 그래서 사십칠 년간 살면서 한 번도 실증 난 적이 없었어요. 그저 아내가 곁에 있으면 좋아요. 진짜라니까. 그리고 나는 평생 다른 거는 못했지만 김양수 사모님을 귀히 여겼어요. 대접했어요. 언제나 먼저 대접했어요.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아유, 김양수 사모님은 뭐 사랑받는 사모님이야. 아, 진짜라니까. 지방의 목사님들이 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세상 떠난 지 삼 년 됐지만 집에 사진을 한 열대 장을 붙여놨어. 방마다 집사람의 사진을 찾아서 그 중에 제일 잘 나온 거, 그거를 오려서 붙여놨어요. 그래서 내 방에서 기도를 딱 끝내고 눈앞에 보면 집사람이 웃고 있어. 보면 기분이 좋아요. 안방에도 사진을 쫙, 안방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서 축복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안에 사진이 네 장이 있는데 네 장 젊었을 때, 아우 젊었을 때 매력 있더라 그냥.
음,
아우, 그 참 당신은 매력 있는 사람이었네. 그리고 사진을 볼 때마다 칠 년 동안 감옥에 있는데 나를 기다려준 사람, 찾아볼 때 불평이 없고 싫증나지도 않고 사랑으로 만나주고 빛나는 얼굴로 만나주고, 아, 그것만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그 사진을 보면서 거의 매일 울어요. 여보, 참 고마웠어. 당신은 참 좋은 사람이었고 나만을 위해 준 사람이었어. 매일. 그러니까 집사람이 곁에 있는 것 같아. 곁에 있는 것 같으니까 좋아요. 평안해요. 그리고 집사람의 그 얼굴을 잊어버릴까 봐 사진을 뒀지만 어죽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어요. 어죽나무라고. 그거를 화분 두 개를 샀어요. 그게 하나는 어죽이가 새파랗게 올라가는 나무인데 그 하나는 요건 김양수, 그 옆에 요건 최이식 하고는 거실에서 이렇게 딱 앉으면 그게 보입니다. 여보, 나 여기 앉아있어. 아, 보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세상 떠난 아내를 생각할 때 기분 좋은 사람, 그 축복받은 남편이죠.
음,
평생을 그렇게 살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날 보고 어떻게 그 새장가가, 새장가 좋아하냐. 나는 집사람이 너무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은 생각도 안 난다. 아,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이 내 곁에 있습니다. 서로 쳐다보세요. 당신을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해보세요.
음.
정 목사도 뒤 한번 쳐다봐. 당신
Oh, I love you, honey.
정 목사님 꼭 내가 뭘, 내가 뭐라고 해야 의식이, 아이고,
Always, honey. 뭐라고 안 해도 다 알고 계셔. 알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가정생활에서 새로움을 느낄 수 있어요.
<laughs>
아멘.
아, 그 최고의 축복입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면 하나님의 성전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십니다.
아멘.
교회가 너무 아름다워. 이렇게 선한 목자 교회, 나는 매일 웁니다. 하나님, 교회를 보면서 웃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 이 교회 얼마나 좋은지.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멘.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성전에 들어오면서, 아, 하나님, 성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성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그런 열매가 삶의 현장에 맺혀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 다음에 육십오 편 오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세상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하심, 어미하심, 하나님의 어미하심에 대해서 찬양합니다. 특별히 여기 오 절, 오 절 말씀을 크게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에 의지할 주께서 의를 쫓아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세상 속에서 어미하다는 것은 놀랍다, 경이롭다, 두렵다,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어미하심이 세상에, 우리가 사는 환경에 나타납니다. 그 어미하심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응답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소원하고 기도했던 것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심으로 그 응답을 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 우리를 시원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 우리를 자랑스럽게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 수고가 헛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응답을 받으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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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리로다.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지니까 막 가슴에 사랑이 넘쳐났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가족을 향한 사랑, 성도를 향한 사랑, 사랑이 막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 그 놀라우신 하나님, 하늘나라에도 아마 수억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성도들, 존귀한 성도들, 그 바쁘신 하나님이 내가 기도할 때 이 작은 자, 보잘것없는 자가 기도하는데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거예요. 어, 나 이걸 생각하면 시편 백십육 편 일 절 이 절을 암송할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 내 곁에서 내 소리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운한 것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저는 기도 속에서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이 말씀을 암송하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꼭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이 대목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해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할렐루야. 그 가사 중에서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이 가사만 암송하면 그냥 눈물 매일 자나깨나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신다. 내 잠자리를 하나님이 살펴주신다.
아멘.
와, 참 놀라운 하나님이죠. 세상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온 열방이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온 열방이, 다윗은 환상이 있었어요. 온 열방이, 열왕이 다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환상이 있었어요.
아멘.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세요. 그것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어요. 만방의 족속들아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고 돌릴지어다.
아멘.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아멘.
다윗은 왕이었기 때문에 통이 컸어요. 온 땅, 온 지구, 온 족속이 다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그런 은혜를 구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세상 속에서 생활의 엄위하심을, 놀라운 일을 나타내시면서 은혜를 주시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아멘.
시편 육십오 편 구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에는 삶의 섭리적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각양각색의 열매를 주시는데 특별히 여기 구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땅을 곤고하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고
땅을 곤고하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저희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열매 곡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밥을 먹을 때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은혜가 넘쳐요. 그, 그렇게 맛있어요. 저는 점심 한 끼를 아주 잘 먹기 위해서 노력하고 도전하는데 특별히 인터넷을 뒤져서 맛있게 보이는 거를 주문을 해서 그걸 사다가 내가 먹는 밥과 있는 기존에 있는 반찬과 이렇게 믹스해서 섞어가지고 먹으면 내가 생각하는 맛이 나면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점심이 그렇게 맛있어요. 오늘도 흑염소탕에다가 볶은 멸치에다가 밥을 말아서 어, 하나님 너무 맛있네요. <laughs> 왜 그렇게 맛있어요? 우리에게 곡식을 주시고 맛있게 먹게 하시는 하나님. 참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거는 건강한 겁니다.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거는 살맛이 나게 합니다.
아멘.
참 요새 텔레비 프로를 보면 뭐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그냥 뭐 사방팔방을 막 다니잖아요. 그리고 맛있는 걸 먹으면 좋아가지고 어쩔 줄 몰라. 몸들은 띵띵해지는데도 막 거침없이 먹어. 근데 점심 한 끼만 그렇게 맛있게 잘 먹고 밥을 먹으니까 저녁은 율무차 한 잔, 아침에는 뭐 가오 칵테일, 아, 가오 칵테일 먹고 사과 먹고 뭐 이러니까 얼마나 맛있어요. 사과는 꼭 하루에 하나씩 먹는데 하루에 하나씩 먹어도 빨리 없어지더라고. 그게. 그 요즘에 사과값이 좀 비싸요. 어, 만 육천 원짜리 네 개 이렇게 사더라고. 근데 어제 장로님 댁에 오라고 그래서 갔더니만 막 갈비찜도 해주고 회도 해주고 우리 은영이가 잘 대접해서 기분 좋게 먹었는데 사과가 준비돼 얼마나 좋아서 그렇지 않아도 오늘 사과 사러 가려고 그랬거든. 근데 열여덟 개짜리 사과를 주는데 그 열여덟 개 사과에 사만 내지 오만 원 해요. 아, 막 얼마나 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근데 오늘 장로님은 또 우리 정 목사님 가정에 쌀을, 그 사과를 또 한 상자 가져오셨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어, 맛있겠네. 사과를 매일 하나씩만 딱 먹어. 많이도 안 먹고 하나씩 딱 먹고, 그리고 좋다는 비타민 여러 가지 딱 먹고, 그, 그게 아침이에요. 그러니까 열 시 반이면 막 내 먹냐 배가 고파가지고 어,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그렇게 먹고 싶을 때 점심을 해서 먹으니까 막 꿀맛이지. 그래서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해요.
너무 감사해. 어제도 우리 장로님 댁에 가서 예배 드렸는데 기정이가, 장로님 막내 아들 기정이가 차를 운전하면서 아유, 작은 아버지는 몸이 굉장히 팽팽하시네요. 왜냐하면 근육이 빵빵하니까 내가 일부러 근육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딱 끼는 옷을 입고 갔지.
음.
그랬더니 아유, 얼굴도 팽팽하시고 몸도 팽팽하고 어 진짜 칠십일곱 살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다는 표정을 짓더라고. 사람들 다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다리 근육이 좀, 다리 운동을 하는데도 좀 약해지는 것 같아. 늙으면 근육이 잘 빠져요. 그래서 어, 다리가 어느 날 보니까 좀 가늘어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실내 자전거 운동하는 걸 샀어. 주문해서 그거를 한 열흘 했더니 어, 다리가 금방 굵어지더라고. 십 분밖에 안 하는데 좀 빡빡하게 해서 십 분만 하면은 땀이 쫙 나요. 그 십 분만 딱 하는 거예요. 나는 운동을 오래 하지 않아요. 왜? 지루하니까. 아주 즐겁게 짧게 해요. 그 대신 매일 해요. 매일. 그렇게 운동을 매일 한 사십 년을 해놓으니까 이 가슴 근육도 빵빵하고 다리도 막 다시 튼튼해지고, 그리고 달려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않다는 말이 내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아멘.
곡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곡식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그뿐만 아니에요. 팔 절을 읽어봅시다. 팔 절 시작. 땅끝에 거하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나는 시편 육십오 편 중에서 이 팔 절이 제일 좋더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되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지게 하신다.
아멘.
아침에도 즐겁고 저녁에도 즐거움 최고의 삶이죠.
아멘.
아침에 일어나는데 기분이 좋아. 아침에 일어나면 아야야야 이러는 게 아니에요. 탁 일어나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침 되는 게 즐거워지게 하시고 저녁 되는 게 즐... 자는 또 왜 이렇게 축복이 있는지. 저녁 되는 것이 즐거워지게, 아침에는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침 되는 것을 즐거워지게 하시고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매일매일 아침이 즐겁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녁이 즐겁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이런 열매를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 절 십일 절 읽읍시다. 시작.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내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 주시나이다. 십일 절 특별히 주의 은택으로 연사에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이 떨어지며 십이 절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싹에 복을 주신다. 싹, 조그마한 싹에 복을 주어서 자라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또 연사에 관을 씌우신다. 매사에 승리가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는 일마다 승리하게 하셔.
아멘.
나는 여호와 니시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승리의 하나님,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 구십 살의 아들 이삭을 낳았던 사라에게 여호와 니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어요.
아멘.
할머니로서 초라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는데 아들을 낳고 나니까 의욕이 막 넘치지요. 내가 아들을 낳았다. 이 의욕이 넘치는 사라의 모습이잖아요.
아멘.
구십 살에 아들을 낳고 그리고 삼십칠 년간 이삭과 함께 살았죠. 얼마나 좋았겠느냐 이거요. 나는 요즘도 우리 손녀 지혜리를 볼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사진을 한 삼사십 장 보내주는데, 아유 어쩌면 그렇게 귀엽고 귀엽고 이쁜지 그냥 사진 에 그러고 봅니다. 우리 장로인데 어제 갔더니 온유가 지금 네 살인데 키가 무척 컸더라고. 그래갖고 피부도 하얗고 얼굴도 이쁘지더라고. 그렇게 미인상은 아니지만 그 장로님이 굉장히 이뻐하시겠더라고. 또 애교가 있어. 야, 우리가 연사의 관을 씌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매사에 승리한다 이거예요.
아멘.
범사에 하는 일마다 승리를 거두게 하시면 물질의 축복이 있습니다.
아멘.
물질의 여유가 있으면 삶의 여유가 생깁니다. 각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연사의 관을 씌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에 그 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초장에는 양떼가 입혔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였으며 저희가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리다.
초장에는 양떼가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리다. 우리 삶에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삶에 기쁨을 주시어.
아멘.
제가 이번 주간에 국민일보를 읽다가 거기에 그 코미디언 전유성 씨에 대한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코미디언의 대부라고 하는 이 전유성 씨가 칠십육 살의 나이로 팔월 이십오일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이 사람은 코미디언이지만 매일 책을 한 권씩 읽는 지성파였어요.
그게 좀 지적이었기 때문에 그 주변에 크리스찬 코미디언 후배들이 수없이 전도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병이 위중하게 돼서 죽게 되었을 때 조혜련이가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전유성 씨를 찾아가서 오빠, 예수 믿어야 돼요. 하늘나라는 있어요. 근데도 전유성이는 고개를 가로저으면서 자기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혜련 씨가 아틀란타에 간증 집회 가서 그 동생, 전유성 씨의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은 신앙이 아주 좋아요. 얘기했더니 형님 때문에 같이 비행기 타고 와서 삼 주 동안 있으면서 형님에게 전도를 했어요. 권유를 했어요. 그런데도 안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조혜련이가 파뜩 경상도 창원에서 살 때 그 이웃의 목사님하고 아주 친하게 지냈다는 걸 알고 그 목사님에게 급히 연락을 해서 그 목사님이 와서 전유성 씨에게 권면하니까 어, 이 양반이 삼십 년 만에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 기도하니까 아멘 하는데 나는 그걸 듣다가 막 울었어요. 와, 하나님이 이렇게도 구원하시는구나. 그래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조혜련이가 달려가서 그 자기가 직접 만든 십자가를 손에 쥐어주면서 내가 그 누가 준 성경책을 민수기까지밖에 못 읽었는데 지금은 눈이 침침해서 못 읽겠다고 그러니까 그럼 오빠 내가 성경을 낭독한 그 녹음이 있으니까 그걸 틀어주겠다고. 그래서 그걸 들으니까 밤낮 거기서 찬송이 나오고 말씀이 나오니까 죽기 직전에 한 한 달 넘게 정말 은혜 가운데서 살다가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 자기 동생 손을 잡고는 사랑하는 동생아, 예수 믿어야 돼. 이 오빠가 예수를 믿고 나니까 이렇게 기쁘고 평안하더라. 너도 예수 믿어야 돼. 그 손을 잡고 권면하면서 세상을 떠났어. 근데 그 동생이 그 이튿날 교회에 나간 거야.
아멘.
아, 이렇게 생명의 열매들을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아멘.
하나님의 응답.
아멘.
그 이성민은 삼십팔 년간을 기도했대. 전유성 씨를 위해서. 삼십팔 년간 기도의 열매로 전유성 씨가 구원받아서 하늘나라로 간 거야.
아멘.
하늘나라 가면 만날 사람이 엄청 많어. 제일 먼저 아내부터 만나야지. 그때는 아내로 만나는 게 아니라 성도로 만나는데, 내가 가끔 생각해. 야, 하늘나라의 만남이 부부로 만나는 게 아니라 가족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성도로 만나는데 그 만남이 얼마나 기쁘고 영광스러우면 아내가 남편을 만나는 것보다 부모가 자식을 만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있게 하는 거예요. 그 신비에 속해. 그게 어떤 기쁨일까? 완전한 기쁨, 완전한 기쁨으로 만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우리의 삶에 열매를 주십니다.
아멘.
추석 명절은 각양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명절이에요.
아멘.
열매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합시다.
아멘.
영광을 돌립시다. 계속해서 여러분의 삶에 시편 백이십팔 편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는 일마다 잘되고 잘되고 잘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주를.